자, 곱하기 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 스토리는 연속을 넘어서 이제 미분 가능성까지도 넘어갑니다. 곱함수의 연속이 뭐냐면 이런 거야. 어떤 함수가 불연속이야. 요 fx라고 하는 애가 여기 x는 알파에서 불연속이에요. 근데 이 함수에다가 특별히 우리 수투니까 gx라고 하는 다항함수라고 합시다. 우리 다항함수는 미분도 가능하고 이미 연속인 함수죠. 이 함수를 곱했을 때 이 결과가 연속이 되도록 하는, 혹은 여기에서 이제 급을 올려서 연속을 넘어서 미분 가능까지 이렇게 만들어라 들어간다면 여기에 이제 결론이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결론은 그냥 근이에요, 근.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자, 이렇게 봅시다. fx에 대해서 여기에 요 값들을 우극한 알파, 베타, 감마로 하면은 문자가 섞이죠. ABC라고 합시다. ABC. 자, 한번 따져봅시다. fx가 있고 gx가 있어. 이때 알파의 오른쪽, 알파의 왼쪽, 알파. 우리가 연속을 따지려면 극한값 두 개와 함수값을 따져야 돼요. 오른쪽에서 오는 애는 C, 왼쪽에서 오는 애는 A, 그 다음에 알파로 함수값은 B가 됩니다. 여기에 G알파라고 하는 값은 연속이니 극한값과 함수값이 모조리 싹 다 같아요. 요렇게 곱한 애랑 이렇게 곱한 애랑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애가 전부 다 값이 같아야 됩니다. 이게 다 다르잖아. 이게 전부 다 얘가 G알파라고 하는 애가 곱해져서 같아지려면 결론이 G알파가 0이에요. G알파가 0이 되면 돼. 그 0, 0의 힘이 바로 이 불연속이 되는 함수를 이렇게 딱 붙여버리는 힘이 된다는 거야. 이게 무한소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곱하기 함수가 곱하기 함수에서 F하고 G에 대한 곱하기 함수에서 어떤 특정 함수가 불연속이야. 불연속이 되면 그 불연속점을 이어줄 수 있는 힘은 0의 힘, 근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시면 됩니다. 이걸 한 단계를 더 가게 되면 뾰족한 점 있죠? 이렇게 뾰족한 점이 있을 때 fx가 알파에서 미분 불가능이야. 거기에다가 gx라고 하는 이것도 다항함수라고 합시다. 얘를 곱해서 미분 가능한 함수로 되게 하는 힘도 역시나 어떻게 돼요? G 알파는 0인 무한소의 힘입니다. 0의 힘이에요. 그냥 이거는 마찬가지로 계속 얘기하자면 수능 평가원에서는 너무나 많이 나왔던 소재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야. 그러니 그냥 암기를 해놓는 겁니다. 알겠죠?
곱하기 함수 연속 예시 간단한 예시 하나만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그림처럼 fx가 마이너스 1과 1에서 이렇게 불연속이야. 여기에다가 gx, 요거 이제 우리 다항함수로 합시다. 수투에서는 다항함수밖에 안 나오니까, 자, 다항함수를 곱해서 fx 곱하기 gx가 연속이 되도록 해야 돼. 그러니까 앞에서 한 것처럼 이 부분이 문제가 생기니 g의 마이너스 1은 0이 되면 되고, 여기가 1이 또 문제가 되니 g1이 0이 되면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2차 함수인 gx를 구하시오 한다면 최고차를 1로 그냥 놓읍시다. x 빼기 1, x 빼기 2라고 만들어 버리면 되죠. 그냥 정말 단순하게 불연속이 되는 점은 그냥 근, 불연속이 되는 점은 근, 이렇게 해버리면 간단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나중에는 미분 불가능한 뾰족한 점도 근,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